재밌거나 좀 웃긴 뭐 속담 같은 거 있나요?
고구마 같은 상황이다.
아, 고구마 같다. 이런 표현.
아니면 그 사이다.
반대로 시원하다. 약간 이런 식으로.
약간 그 사이다 같은 시원하다.
저는 그 누워서 떡 먹기 너무 쉬운 거잖아요. 근데 누워서 떡 먹기 약간 목에 걸릴 것 같고 되게 힘들 것 같은데 그거 반대 의미인 거 약간 외국인 입장에서 좀 놀랐네요.
그러니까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.
오, 그런 말이 있어요?
맞아요. 맞아요.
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?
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. 내 새끼가 예뻐서.
맞아요, 맞아요.
너무 예쁜 것 같아, 이 표현이.
똥도 들어있는 속담 이런 게 많아요. 한국에서.
똥 얘기가 많이 있죠.
똥.
네.
무서워서 피하냐, 그 뭐 더러워서 피하지 뭐 이런 거. 똥 묻은 개는 겨 묻은 개는 나불한다. 뭐 이런 거. 이런 속담, 똥 들어있는 속담 많은데.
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.
그런가? 개인 취향인 거야.
근데 똥 얘기 진짜 많이 하는 것 같긴 해요. 애들도 책 똥에 대한 책도 많이 있고 좀
그치, 그죠. 그래도 일상생활에서 똥머리라고 하잖아.
아, 그렇죠.
맞아, 맞아, 똥머리.
좋아하시네요.
똥머리로 하면 뭐 더러워. 더러운 이미지인데 한국에서 뭐 똥머리 괜찮아.
진짜 신기한 표현들이 많죠, 외국인 입장에서. 하고 한국인들의 언어 유희 능력 너무 뛰어나잖아요. 특히 젊은 애들 막 인터넷에서 쓰는 말 때문에 웃기고 아니면 놀랐던 에피소드 뭐 있나요?
저번에 봤는데 인터넷에서 땡땡이 혹시 뭔지 알아요?
땡땡이.
땡땡이.
아,
멍멍이, 멍멍이 대신 땡땡이.
멍멍이 강아지.
멍멍이 강아지 그 쓸 때는 멍멍이잖아. 그러면 풀이하면은 그 지읒이랑 아이 그리고 이응 있어요.
그쵸.
그럼 땡땡이 드는 거예요.
여기 보면 비슷하게 생겼어요.
멍멍이 대머리는 대신에 그 모머리라고 하는 거야.
왜요?
인터넷에서 왜냐면 대 지읒이랑 아이 그리고 붙이면 뭐 뜨는 거예요.
아, 미음
그럼 인터넷 되게 유행해요. 이거 또 모머리, 대머리 대신 모머리라고 하고. 그리고 뾰도 나 귀여워. 이거 뾰.
뾰.
뾰는 쌍피읍이랑 유 주엔 뭘까요? 이거 부부예요.
부부.
그러니까 나 와이프랑 뾰야, 뾰.
어감이 좀
진짜 공부 그시 없네요.